안녕하세요. 이리스 타로입니다. 오늘은 6월 2일 화요일 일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예, 여기 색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분홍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 다섯 가지. 예, 죄송합니다. <laughs> 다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예, 좋아하시는 색깔 한 가지. 예, 오늘 유난히 눈에 딱 예뻐 보이는 색깔 한 가지나 아니면 다섯 가지를 다 들어보시고 무언가 나에게 좀 맞는 부분이 계시면 예, 그거를 오늘 하루 나의 일과로 조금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웠죠. 예. 네, 그럼 색깔을 다 선택하셨으리라 생각하시고요. 제가 분홍색부터 오늘은 그럼 한번 색깔을 뽑아보겠습니다. 예, 그럼 일단 지금 색깔 타로로 한 장의 선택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카드로 한 장만 뽑아서 보겠습니다. 일일 타로기 때문에 제가 한 장으로 뽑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분홍님들의 오늘 6월 2일 화요일 오늘 하루는 Three of Wands. 가슴이 아파요. 예, 누군가 내 가슴을 아프게 한다고 하는데요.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예, 그런데 오늘 하루 누가 내 마음을 좀 아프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예, 미리 참고를 하시면 되잖아요. 예, 만약에 직장인이라면은 뭐 동료나 상사나 직원, 뭐 부하나 뭐 친구나 부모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본인에게 해당이 되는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가 내 마음을 오늘 분명히 누군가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겠구나. 예, 생각을 미리 하세요. <laughs> 예. 예. 다는 그렇지 않고 그럴 수도 있다라는 전제 하에서입니다. 예. 그러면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상관없어. 예. 이 반대 의미가 어떤 거냐면요. 도사가 되라. 예. 심장을 파헤치는 거거든요. 예. 심장을 이렇게 찌르면 얼마나 아픕니까? 그래서 이 반대 의미는 나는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예. 상대방이 나에게 어떠한 아픔을 주던 말던 나는 거기에 끄덕도 하지 않고 반응을 하지 않는다. 왜냐, 나는 심장이 없으니까. 네, 참고하세요. 예, 오늘 하루 누군가 나에게 아픈 말로 상처를 주던, 예, 어떤 상처를 줄 수 있던 그런 가능성이 만약에 계시다면 나는 도사예요. 예, 나는 상관없어. 난 심장이 오늘은 없어. 나 심장 토끼 있잖아요. 거북이야 토끼. <laughs> 심장 집에 놓고 왔잖아요. 오늘 심장 다 집에 놓고 오세요. 예. 분홍님들, 예, 이거 하루 전날 제가 리딩해서 올려놓는 영상이니까 오늘 미리 보라님들은 그냥 집에다가 심장을 <laughs> 그냥 딱 그냥 놓고, 예, 아침에 출근을 하세요. 예. 그리고 학생이면 뭐 학생이던, 예, 직장인이던 사업하시던 분이던 뭐 가정주부던, 예, 본인에게 해당되는 어떤 분이던, 오늘 밤에 나는 자기 전에, 잠들기 전에 나는 심장, 내 머릿속에 모든 생각을 비워야겠구나. 심장을 두고 내일 하루는 나는 심장이 없어. 난 생각이 없어. 누가 나에게 어떤 얘기를 해도 나는 뭐 상관없어. 예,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나에게 어떤 속상한 얘기를 하던 어떤 마음 아픈 얘기를 하던, 그럼 이렇게 생각하세요. 얘기한 사람 입이 안 좋지? 예, 듣는 사람은 상관없잖아요. 내가 나쁜 얘기 한 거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나는 오늘 하루 심장이 없는 도사. 예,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하던 나는 상관없다. 예, 미리 예, 오늘 저녁에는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요. 내일은 예, 그렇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색깔 타로는 예, 파란색이 나왔습니다. 파란색은 굉장히 청순한 색깔이잖아요. 예, 파란색은 청순 가련한 색깔. 예, 우리가 파란색은 굉장히 청순하고 우리가 또 바다를 떠올릴 수 있잖아요. 하늘을 떠올릴 수, 지금 하늘이 굉장히 파랗습니다. 예, 우리가 파란색을 생각하면 하늘이 보이고 또 아주 광활한 그 바다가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예, 오늘 하루 나는 바다와 같은 정말 하늘과 같은 그러한 넓은 대지, 예, 그러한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예, 그리고 오늘 하루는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의상을 파란색을 입으세요. 예, 파란색 티를 입던 마이를 입든, 아니 파란색 가방, 파란색이 뭐 정 파란색이 없으시면 손수건 파란색, 그러니까 무조건 뭐 집에 있는 파란색 아무거나 들고 나가세요. 파란색 볼펜, 예, 볼펜이 됐던 뭐 파란색 소품, 아 파란색 그런 사인펜 같은 거 있죠. 죄송합니다. 잠깐만. 여기 보면 예, 저는 이제 이 파란색 보시면 이거 파란색 이거 있잖아요. 이거 매직펜 이거 저거 컬러 형광펜 이거 다이소에서 5개 들었는데 1,000원 주고 샀거든요. 예. 그럼 파란색 이거 하나 들고 하루 종일 이거 들고 그냥 <laughs> 예, 들고 다니세요. 가방에 넣고 또 무슨 뭐 메모할 일 있으면 이거 들고 메모하고 일부러 호주머니 넣고 다니고. 이제 이거는 약간 너무 오버할 수 있는 얘기인데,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지금 심하게 얘기를 하는 이유는요. 일단 타로로 제가 보는 그 심리적인 얘기로는 누군가 내 가슴을 너무 많이 아프게 할 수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금 극단적으로 오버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분홍님들 예, 여기까지 예, 보겠고요. 제가 조금 첫 카드인데 좀 가슴이 아프게 나왔으니까 제가 추가적인 카드로 한 장 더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제가 조금 처음 카드 분홍님들의 카드가 누군가 나를 좀 힘들게 한다 하는 카드가 나와서 제가 좀 마음이 아파서 예, 카드를 추가로 뽑았는데 이거는 힘 카드입니다. 힘. 내 능력이 된다. 분홍님들의 지금 능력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예, 그런 거 가지고 사람들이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나에게 어떤 상처, 예, 마음의 상처라던가 그런 거로 인해서 나에게 어떤 해를 끼치거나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일적인 피해를 주거나 일적으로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예, 그렇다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분홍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를 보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요즘에 목이 좀 기관지가 안 좋아가지고요. 근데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6월 1일, 1일 타로를 보겠습니다. 일단 컬러 타로 한 장을 선택했고요. <clears throat> 빨간님들의 오늘 하루 화요일은, 오늘 하루는 좀 이상한 카드가 자꾸자꾸 나와요. <laughs> 왜지? 이거는 오늘 하루 누군가랑 헤어질 수 있다라는, 헤어지고 싶다. 이별 카드거든요. 예, 이별 카드. 누군가랑 헤어지고 싶고 이미 헤어질 마음을 가지고 있고, 예, 그런 카드예요. 예. Five of Cup 카드인데, 예, 이미 이거는 연인이나, 예, 부부나 그런 분들이 이미 오늘이 아닌 한 2, 3개월 전부터 헤어지려고 마음을 먹으셨거나, 예, 이제는 더 이상 참기 싫다. 그래서 오늘 어떤 헤어질 결정을 좀 확고하게 하셨다라는 어떤 그런 카드거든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좀 일단은 좀 연인하고 오늘은 좀 이제 헤어져야 되겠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어떤 회복 가능성이 없고, 대화가 좀 안 되고, 어떤 매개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더 이상 노력할 수 있는 어떤 한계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보겠고요. 컬러 타로는 보라색이 나왔습니다. 예, 우리가 보라색은 외로움의 상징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빨간님들은 지금 좀 개인적으로 많이 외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쨌든 또 오늘 하루는 어쨌든 컬러 타로는 제가 이제 보는 이유는, 예, 이 보라색을 추천합니다. 예, 오늘 하루, 예, 소품이나 옷이나 가방이나 어떤 보라색을 내가 입음으로써, 예, 이게 외로움의 상징이든 어떤 거든 관계가 없어요. 예, 이거는 그래도 굉장히 보라색은 또 어떤 좋은 상징의 의미가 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늘 하루 빨간님들은, 예, 내가 보라색을 입음으로써 어떤 부정적인 요소를 내가 많이, 예, 차단할 수 있고, 부정적인 사람이 내 옆에 왔거나 부정적인 사람이 나에게 어떠한 부정적인 요소를 주었을 때, 예, 내가 부정적인 그런 거 요소를 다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오늘 하루는, 예, 가능한 보라색을 내가 지니거나 입거나, 예, 소지하시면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빨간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를 보겠습니다. 컬러 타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6월 2일 화요일에 일일 운세를 간단하게 제가 보고 있습니다. 노란색을 선택하신 님들의 오늘 하루는 갑작스러운 변화가 오신다고 합니다. 예, 오늘 화요일이니까, 예, 오늘 화요일, 월요일, 일요일, 예, 전날 그냥 무난하게 지내는 일상적인 생활에서, 예, 어떻게 보면 변화가 없는, 예, 변화가 없는 그런 일상적인 생활에서 갑자기 어떤 변화가 갑자기 생긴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생기는 변화는 분명히 긍정적인 요소의 좋은 변화로 생깁니다. 예, 긍정적으로 좋은 변화가 생기니까, 예, 이건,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컬러 타로로는 하얀색이 나왔습니다. 예, 하얀색. 예, 하얀색은, 예, 제가 이제 컬러 타로는 여기서 제가 보는 이유는, 노라님들은 6월 2일 가능한 하얀색의 옷이나 소품이나 뭐 사무실 같은 데에서는 만약에 컵을 사용하잖아요. 자기 컵을. 그러면 뭐 컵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상관없고, 만약에 컵을 새로 구입을 하거나 해야 된다면 하얀 컵을 뭐 구입을 해서 자기 거를 사셔도 되고요. 가방도 이왕이면 하얀 거를 좀 내일은 매시고 가면 예, 부정적인 요소, 탁한 그런 기운들이, 또 그리고 내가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요소, 6월 2일 하루가, 예, 이 하얀색이 나를 차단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로 나를 이끌어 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된다고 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 일상적인 변화, 갑작스러운 변화가 옵니다. 내일 하루 6월 2일. 예, 그런데 이 변화는 분명히, 예, 좋은 변화, 긍정적인 변화로 올 것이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 기대를 하셔도 됩니다. 예, 노라님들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의 6월 2일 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초록님들은 오늘 King of Cup, 매우 신사적인 백마탄 기사입니다. 예, 오늘은 여자분이건 남자분이건 이 초록님들은 일과 어떤 일보다는 금전보다는 어떤 과거에, 나는 오늘 하루는 조금 낭만을 즐기고 싶다. 예, 어떤 신사적이고 매너 있고 오늘은 좀 분위기 있는 하루를 좀 지내고 싶다라는 하루를 지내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 그리고 이 초록님들은 굉장히 맹목적이고 낭만적인 사랑, 예, 조건 없는 사랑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결혼하지 않는 분들은 그러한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상대방을 고르실 때도 굉장히 예민하고 까다롭습니다. 예, 본인이 그러니까요. 본인도 본인이 맹목적이고 조건을 따지지 않고, 예, 변하지 않는 사랑을 원합니다. 그래서 상대방 또한 나랑 같은, 예, 성향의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예, 선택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런데 한번 그런 분을 만나시면 상대방이 마음이 변하기 전에는 절대 본인도 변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결혼을 하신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런 분의, 예, 남성분은 절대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여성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아마도 굉장히 좀 센치하고, 예, 센치하고 뭔가 좀 분위기 있고, 예, 그런 하루를 보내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남자라면 여자친구랑, 여자친구와 남자친구랑, 아니면 부인, 남편이랑, 예, 같이 오늘 하루는 좀 낭만적이고 맹목적인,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분위기 있는 데 가서 차도 마시고, 예, 스테이크도 좀 자르고 이렇게 하루 그렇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 보라색인데, 예, 보라색 컬러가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는 가능한 두 분 다 보라색이 들어가는, 예, 컬러의 옷을 입거나, 예, 신발 아니면 백, 가방, 예, 아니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보석, 예, 보석 보라색 들어간 거 있잖아요. 아니면 머리 핀 보라색 살짝, 예, 꽂는 거. 예, 그러면 굉장히 예쁘고 두 분이 궁합이 굉장히 너무 좋고, 과거 있잖아요. 과거에 우리 어릴 때 막 그런 기분이 너무너무 순수하게 느껴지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초록님들의 오늘 6월 2일 화요일은 현실적인 지금 상황보다는, 예, 약간 4차원적인 그런 기분이 많이 드는 카드입니다. 예, 그래서 행복합니다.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네, 이제 마지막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의, 예, 화요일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예, 보라님들의 카드는 오늘은 대체적으로 보라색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요즘에는 제가 보라색을 2020년 경자년 저는 보라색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거든요. 제가 옛날에 알기로는 보라색은 굉장히 외로움의 상징이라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보라색을 그다지 저는 좋아하지 않고 무조건 하얀색, 아니면 검정색, 예, 아니면 핑크색 이런 색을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2020년 들어서는 왠지 보라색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런데 예, 지금 오늘 지금 본 타로 카드에서 굉장히 보라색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제가 기분이 되게 좋은가 봐요. 예, 보라님들은 예, The Emperor, 그 제우스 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 황제 카드인데 이 황제 카드는 이 보라님들은 무언가 자기 스스로 무언가를 혼자서 개척하고 이루고, 예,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예, 본인은 황제지만, 예, 우리가 황제라고 생각하면은 굉장히 우월하고 고생 안 하고 말 그대로 황제잖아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황제는 그냥 말만 황제고, 예, 굉장히 힘든, 예, 모든 역경과 고통을 감당하고 인내하고, 그렇지만 결국은 본인이 그거를 다 이뤄내는, 예, 이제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자기, 이제 그 자기가 자수성가한다는 것이, 예, 우리 현실 자수성가, 예, 황제가 편해야 되는데 여기서 황제지만 자수성가를 하는 겁니다. 예, 아주 아주 힘든 역경 속에서도 여기 이 지금 Emperor, 이 황제는 자수성가를 결국 해나갑니다. 그 정도로 힘들고 어렵고 역경 속에서도, 예, 자수성가를 한다는, 예, 그런 아주 정말 대단하신, 예, 카드입니다. 그래서 보라님들은 아마 오늘 하루 내가 무언가 원하고 바라는 어떠한 일을 분명히, 예, 이게 생각이든 그동안 가져왔던 어떤 결과든, 예, 오늘 하루는 분명히 내가 원하고 이루어졌을 겁니다. 예, 그리고 분명히 이루었다라는 카드이며, 예, 대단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보라색이니까 가능한 오늘 하루는 보라색을 또 소지하면 좋겠죠. 예, 보라색 옷이나 보라색 소품이나, 예, 보라색, 예, 손수건이나, 예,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가능한 보라색을, 예, 뭐 조그마한 거나 보라색 티나 보라색 신발이나 가방이나, 남성분들도 보라색 어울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예, 요즘에는. 그래서 예, 보라색을 소지하시면, 근데 전반적으로 6월 초는 보라색이 좀 굉장히 행운의 색깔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은 6월 2일 화요일, 예, 일일 운세를 제가 보았습니다. 이거는 정말 간단하게 제가, 예, 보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날씨가 많이 무더워졌고요. 예, 다들 건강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낮에는 더운데 아침 저녁으로는 또 굉장히 찬바람이, 예, 공기가 기온차가 심해서, 예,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 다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예, 좋아요, 구독을 좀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